어깨 통증 완화, 찜질기 4종 비교 분석 솔직 후기 영상입니다. 한일, 닥터레벨, 웰나우, 이메텍 제품을 살펴봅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과 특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한일의료기 인견사 황토 어깨 찜질팩으로 시원하고 편안한 어깨 관리를 시작하세요. 부드러운 인견사와 황토의 조화로 뭉친 어깨를 따뜻하게 풀어줍니다. 지금 바로 10,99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어깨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 닥터레벨 근적외선 어깨 온열찜질기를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침투력으로 뭉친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주고 회전근개와 오십견 관리에도 도움을 드립니다. 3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웰나우 어깨찜질기. 원적외선과 무선 기능으로 어깨를 부드럽게 케어하세요. 오십견 걱정 없이 KC 인증으로 안전하게 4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뭉친 어깨, 이젠 안녕. 23% 할인된 어깨보호대와 진동 마사지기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온열 기능과 좌우 통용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45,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함으로 뭉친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줄 이메텍 프리미엄 숄더워머. 지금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89,000원에서 75,840원으로.